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첫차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소형급 차량 올뉴프라이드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부담없는 가격과 좋은 연비로 부담없이 타기 좋은 차량입니다. 소형급 차량으로 운전이 쉽고 주차는 편하게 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운전이 미숙한 초보 운전자분들이 사용하기 정말 좋으며 좋은 연비 덕분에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올뉴프라이드 차량은 고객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는 깔끔한 흰색상 외관의 차량으로 누구나 부담없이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개방감 있고 시원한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편리한 사용이 가능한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등등 다양한 옵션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알맞게 달린 약 12만 7,700km 달렸으며 사고 이력 부분에서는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운행 성능과는 무관한 단순 교환 한 군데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성능기록부 원본이 필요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의열정으로 문의 주시면 전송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올뉴프라이드 차량의 외관, 실내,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프라이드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식 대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며 상품화 작업을 통해 더욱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올뉴프라이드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테일램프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테일램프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tread는 양쪽 모두 70% 정도 남아있으며 운전석 전면부 휠 상태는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휠 상태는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tread는 양쪽 모두 80% 정도 남아있으며 보조석 후면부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휠 상태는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올뉴프라이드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썬루프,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카드를 넣어주세요.
핸들 열선, 풀 오토 에어컨, 핸들 리모컨, 후방 감지기, 전동 접이식 미러, 운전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2열 시트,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뉴프라이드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올뉴프라이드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 지원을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 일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